이단차비, 정교센터, 정진영 목사입니다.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일곱 번째로 교주들의 이 교주, 교주 명칭 부분입니다. 이 많은 이단 사입의 교주들이 공통적인 부분이 있다면 길 예비 사자 교리를 가지고 이 땅에 예수님이 오실 때, 초림하실 때 세례 요한이 예수님의 길을 예비했던 것처럼 예수님의 예수님께서 다시 재림하실 때도 예수님의 길을 예비하는 예비 사자가 있다라고 하면서 자신들이 그길 예비 사자라고 이렇게 주장을 합니다. 거의 다 이런 식으로 자신들이 그 구원자다 이렇게 주장하는데 교주들의 이명칭을 살펴보기 앞서 어, 김성도 그 다음에 김백문 백남주 이 박태성 문선명 정병석 이만희 이런 사람들의 대부분, 이단사이비 교주들의, 어, 공통점이 뭐냐면, 처음에 자기가 길레비 사자로 온 세례 요한께 한목자라고 이렇게 주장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 조금 있다가 자기들이 요한 게시록 사장에, 오장에 보면 책 받아 먹은 내용이 나오는데, 자신들이 책을 받아 먹었다라고 주장을 합니다. 그래서 게시록에서 주장한 그 책을 자신들이 받아 먹고 성경을 통달하게 되었다라고 주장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자기들이 세례 요한이 아닌 사대 사도, 요한격 목자라고 주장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조금 있으면 자기들이 예수님의 영이 자기 몸 안에 들어와서 자기가 재림 예수다고 주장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 만왕의 왕이라고 주장을 합니다. 그리고 자신들이 하나님이라고 주장을 합니다. 이단 사입이 교주들의 주장들이 거의 비슷비슷합니다. 근데 그들이 자신들을 뭐라고 부르냐면 첫 번째, 재림 예수다고 주장을 합니다. 예수님의 영이 자기 몸 안에 들어왔다라고 주장을 합니다. 그래서 우선 교주들의 명칭 한번 살펴보자면, 제인 예수라고 주장을 합니다. 그리고 만왕의 왕, 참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어머니 하나님, 이렇게 자신들이 하나님이라고 주장을 합니다. 그리고 또 자신들이 이긴 자라고 주장을 합니다. 이긴 자. 그리고 자기들또 다른 보혜사다. 길, 예비사자다라고 이렇게 주장을 합니다. 그리고 약속의 목자다. 두 증인이다. 두 증인 중에 이제 자기들이 한 사람이라. 그 다음에 그 게시록에 여자와 아이가 나오는데 어린 남자 아이다. 그리고 백마탄자다. 이렇게 교주들이 자신을 부르는 명칭들이 있습니다. 대부분이 게시록에서 자기야 책을 받아 먹었다. 사도 요한격으로 온 목자다. 길 애비 사자다. 두 감남나무다. 두 증인이다. 약속의 목자다. 새 요한이다. 이렇게 주장하다가 예수님의 영이 자기에게 임했기 때문에 자기가 제림 예수다. 그리고 하나님의 영이 자기에게 임했기 때문에 자기가 하나님이라고 주장을 합니다. 이런 과정들. 그리고 이단 교주들을 부르는 이 명칭들을 여러분들이 기억해 놓으시면 좋겠습니다. 그, 계시록에 여자와 아이가 나오는데 어린 남자 아이다. 그리고 백마 탄 자다. 이렇게 교주들이 자신을 부르는 명칭들이 있습니다. 대부분이 계시록에서 자기가 책을 받아 먹었다. 사도 요한 격으로 온 목자다. 길 예비 사자다. 두 강남 나무다. 두 증인이다. 약속의 목자다. 새 요한이다. 이렇게 주장하다가 예수님의 영이 자기에게 임했기 때문에 자기가 제림 예수다. 그리고 하나님의 영이 자기에게 임했기 때문에 자기가 하나님이라고. 주장을 합니다. 이런 과정들 그리고 이단 교주들을 부르는 이 명칭들을 여러분들이 기억해 놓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정통과 이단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이제 끝으로 정통과 이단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우리 성도님들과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자, 정통과 이단. 이단하면 많은 내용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단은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하게 만들고 예수 그리스도가 구원자가 아니고 다른 구원자가 있다. 예수님의 그 십자가 사건을 실패로 만들고 다른 복음, 다른 구원자가 있다라고 주장한다면 그게 바로 우리 성도들이 천국으로 갈수 있는 그 길을 방해해서 사탄과 함께 지옥으로 길로 사탄과 함께 지옥으로 안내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단들을 말할 때 다른 복음을 주장하는 사람들, 거짓 선지자, 그리고 사탄의 교리를 따르는 사람들, 그리고 다른 구원자가 있다라고 주장한다면 다 이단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그들과 이단 사이비 집단들과 우리 전통 기독교가 말하는 차이점이 있습니다. 많은 차이점들이 있지만 우리가 여기에 말하고 있는 몇 가지만 정확하게 알아도 우리가 정확하게 이단인지 아닌지 구분할 수 있다는 겁니다. 먼저, 우리가 예수님은 하나님이십니다. 예수님은 인간의 모습으로 우리에게 오신 성자 하나님이란 이 사실만 정확하게 아신다면 우리가 그들이 이단인지 아닌지 분명하게 구분할 수 있다는 겁니다. 신천지가 말했던 약속의 목자에서 말씀드렸던 이 신천지는 예수님을 어떤 한 사람으로서만 인정을 합니다. 예수님이 창조다, 창조금은, 창조하실 때 성자 하나님, 성령 하나님, 성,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 성령 하나님, 그 3위 하나님이 한, 분이로서, 한 분으로서 함께 세상을 창조했다는 사실을 믿지를 않습니다. 예수님도 피조물이고 예수님도 피조물이라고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잘못된 사상이라는 겁니다. 먼저 예수님이 하나님이라는 사실. 예수님은 우리 인간의 죄 문제, 우리를 죄 문제를 해결하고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이란 이 사실만 정확하게 우리 성도님들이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 바로 성삼위일체 교리. 사실 이 성삼위일체 교리는 지금 여러분들에게 짧은 순간에 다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이 아닙니다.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 성령 하나님, 이삼 위의 하나님이 한 분이시라는 이 사실만 정확히 우리 성도님들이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창세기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창조하실 때 우리가라는 말씀을 하십니다. 우리가 그래서 그 우리가 단수가 아닌 복수로 되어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세례를 받으실 때. 성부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성령 하나님께서 임하시고, 성자 하나님이 계십니다. 그래서 성삼의 일체 하나님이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또이 바울이 이 기도할 때 성부, 성자, 성령의 이름으로 기도하라는, 성부, 성자, 성령으로 기도하라는 부분들이 나와 있습니다. 그 외에도 아브라함에게 세 명의 천사들이 나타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성부, 성자, 성령이 3위의 하나님이 한 분이시라는 것. 놀랍게도 이단 사이비들의 대부분의 주장들이 성경에 성삼위일체라는 단어, 이 말이 없어 인간들이 만들어낸 거야라고 주장을 합니다. 특히 이 신천지 같은 경우에는... 성부 하나님, 성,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 이만이 하나님 예수님, 이만이 이렇게 해서 삼위의 하나님이라고 잘못된 성상위 일체의 교리를 가르칩니다. 물론 성상위 일체의 이 교리를 따지다 보면 양태론도 나오고 양자론도 나오고 아주 복잡해집니다. 이건 사실 하나님은 창조주이시고 하나님은 우리 피조물인 인간이 하나님을 100% 이해할 수 없는 부분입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이 각각의 인격을 가지고 계시면서도 삼위로 계시면서도 분명 한 분이시 라는걸 성경이 분명하게 증거하고 있다는 걸 우리 성도님들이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단 사이비 교주들이 혹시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이 다니는 교회가 이단인지 아닌지 잘 모르고 구분이 안 된다면 그 집단에서 그들이 성삼위일체 교리를 믿는지 안 믿는지 성삼위일체 이게 삼위 다 하나님이 한 분이신데 이 삼위의 한분 중에 이단 그 이단 사람을 끄집어 넣어서 하나로 만든다면 이단 이단 교리라는 겁니다 잘못되었다는 겁니다 이제 세 번째 성삼위일체와 예수님은 하나님이라는 부분에 있어서 예수님의 인성과 신성을 다루는 문제입니다. 예수님의 신성과 인성을 다루는 문제입니다. 대부분의 이단사입의 집단은 예수님이 어떤 한 인간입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이란 사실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란 사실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성경의 많은 부분에서 예수님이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분명하게 기록해 놓고 있습니다. 특히 요한복음 1장 1절에서 14절까지의 말씀 중에, 말씀이라는 내용이 나오는데, 이 말씀은 헬라어로, 이 말씀은 헬라어로 로고스라는 단어입니다. 이 로고스는 이성, 이렇게도 얘기하지만, 창조 근원에 대해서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그 말씀을 성자 하나님으로 바꿔서, 창조 근원자 되시는 성자 하나님, 예수님으로 바꿔서 읽어보시면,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분명하게 알수 있다라는 겁니다. 요한 1서 1장, 1절, 2절도 내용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나타내는 성경 구절은 너무너무 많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이 반드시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단 사이비 신천지 같은 경우에 예수님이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우리와 똑같은 인간인데 세례받을 때 성령이 입에서 뭔가 좀 특별한 인간이 되었다라는 이 정도로 받아들입니다. 이러다 보니까 인간이 우리의 구원자가 될수 있는 것처럼 우리 성도들을 미혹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님들이 다시 한번 확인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예수님의 바로 부활 문제입니다. 예수님의 부활 문제. 예수님의 부활 문제에 있어서 신천지 같은 경우에도 예수님이 부활하실 때 영혼만 부활했다고 믿습니다. 신천지 교리가 신민합일, 영육합일체 교리. 그래서 천지, 하늘에 있는 영계들과 땅에 있는 인간들이 몸이 영과 육이 하나가 되어야 되는데 예수님이 예수님이 육체도 부활했다라고 하면 자 지금 신천지는 예수님 하나님의 영이 이 이만십오만에 들어왔다는 겁니다 예수님의 영혼이 이만십오만에 들어와야 되는데 이 부활 부분에 있어서 예수님의 육체도 부활했다라고 하면. 이만희씨의 몸과 예수님의 몸이 충돌을 일으켜서 하나가 될 수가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육체 부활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예수님께서 부활하셔서 도마에게 옆구리에 창자국, 모자국을 만져보라고 합니다. 그리고 제자들에게 생선과 떡을 달라고 해서 먹습니다. 이들의 말로 하자면 영은 영만 부활했다면 떡도 생선도 먹을 수 없고, 사람이 만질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육체도 부활하셨다는 겁니다. 이단 타입이 대부분이 신천지처럼 예수님의 육체 부활을 부인을 합니다. 예수님의 육체도 부활했다고 하면 자기들의 몸속에 하나 예수님의 영이 들어왔다고, 예수님이 들어왔다고 할때이 충동된, 잘못된 교리가 들통나기 때문에 예수님이 육체 부활하지 않고 영만 부활했다고 이렇게 주장을 합니다. 이것 외에도 아담 전에 인류가 존재했다. 아담 이중론이라고 합니다. 여러분들을 인터넷에 아담 이중론 한번 쳐보면 왜 그게 그 비성경적이고 잘못된 교리인지 많은 벌써 수십 년 전에 그런 부분에 대해서 교리적으로 잘못된 걸다 검증해 놓고 있습니다. 그리고 성경은 분명하게 아담이 첫사람이라고 말하고 있다는 겁니다. 근데 그게 아니라 자기들의 교리를 짠맞추고 정당화 시키기 위해서 그런 잘못된 주장들을 한다는 겁니다. 자, 이제 정리하고, 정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신천지를 이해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런데 신천지에 있는 그, 유혹된 그 신도들 역시도 과거엔 성도들이었다는 겁니다. 교인들이었고, 우리와 똑같은 교인들이었고, 그들을 위해서 우리가 조금 알아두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어떤 것을 이해할 때, 이해할 때, 숲을 먼저 볼 것이냐, 아니면 숲 안에 있는 이 나무를 먼저 볼 것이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 2단 사이비 어, 교리 같은 경우에 1, 2년에, 1, 2년 동안 짧은 기간에 만들어진 것이 아니고, 20년, 30년, 50년, 100년, 이런 긴, 2000년이라는 긴 세월 동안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 2단 사이비를 이해하는 데 있어서, 먼저 산에, 형태 틀을 먼저 보고 나서 나무를 연구하는 게 좋습니다. 수없이 많은 정보들이 돌아다니는데 그 정보들을 다 수집해서 보려고 하면 너무 많은 시간적으로도 그렇고 너무 많은 에너지가 소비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 선배님들이 쉽게 좀 이해하는 부분에 있어서 먼저 첫 번째로 신천지인들 신천지 이만희 씨가 생각하고 있는 사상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좀 먼저 이해를 한 다음에 얘기를 해야지. 된다는 겁니다. 첫 번째는 이 구원관. 이두 번째는 성경관. 첫 번째는 구원관. 두 번째는 성경관. 세 번째는 이 세계관. 세계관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번째, 비유풀이. 그리고 다섯 번째, 약속의 목자교리, 노정교리. 그 다음에 실상교리. 오늘 정리한 내용을 한번 보겠습니다. 첫 번째, 신천지의 구원관은 구원관은 천지창조 그들이 말하는 천지창조는 영계보좌구성 육계보좌구성 그들이 말하는 영계보좌 육계보좌구성의 내용인 신인합체, 신과 인간이 하나 된다라고 주장하면서 영과 육체를 가진 인간이 한 몸을 이루는 것이 신천지가 주장하는 구원관 결국은 그들이 주장하는 그 구원관은 귀신론이라는 겁니다 죽은 자의 충교자의 죽은 영이 우리 신천지인들의 육체 안에 들어와서 하나가 되어 살게 된다는 것이 신천지인들이 말하는, 신천지 이만희 씨가 주장하는 부원관이라는 겁니다. 그들이 주장하는 성경 근거 구절은 마태복음 13장 31절에서 32절, 요한계시록 20장 4절, 고린도 전서 15장 50절에서 54절, 그리고 요한복음 14장 16절 말씀을 근거를 가지고 그들이 써놓은 심탄, 천지창조 그 외에도 요한계시록, 실사, 진상, 영핵, 만남, 사복음서, 그리스도 행전이라는 사복음서 이런 내용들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신천지가 주장하는 구원과는 영육합일체, 신림합일체 영계보자구성 육계고자구성 그러나 그들이 주장하는 그 교리의 힘은 죽은 자의 영이 신천지에 있는 몸속에 들어와 산다는 귀신론이라는 것. 바로 구원론의 결론은 귀신론이다. 그들이 주장하는 구원론의 결론은 귀신론이라는 것을 우리 성도님들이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성경관. 그들이 바라보는 성경관. 그들이 바라보는 성경관은 언약서라고 얘기를 할때 하나님께서 인간과 맺으신 언약은 인간과 인간의 수평 관계에서 인간과 인간의 수평 관계에서 언약이 아닌 종속 관계에서의 하나님의 명령으로 받아들여야 그게 성경적이라는 겁니다. 신천지가 말하고 싶은 구약은 예수님이 이루시고 신약은 이만희가 이룬다는 이것은 잘못된 교리이고. 이교리를 정당화시키기 위해서 성경에 애언이 비유로 봉함되었다라고 하는 이 주장도 잘못되었다는 겁니다. 이사야서 29장, 그다음에 요한 계시록 5장 이렇게 또그 봉함과 계시란 부분이 기록되어 있는데 요한 계시록 22장 계시록 22장에 보면 이 계시를 봉함하지 말아라고 분명하게. 기록해 놓고 있기 때문에 신천지의 주장이 잘못되었고 이 선경관 역시 잘못되었다라는 겁니다. 세 번째로 선악 구분 이건 하나님의 소속이냐 사탄의 소속이냐 피조물인 사탄과 창조주인 하나님의 이 전쟁으로 너는 사탄의 소속이냐 하나님의 소속이냐 선 각을 구분해서 결국 죄와 으로 구원받는다는 그 부분을 감추어버립니다. 우리는 믿음으로 구원받는데 행위로 구원받는다라고 이렇게 변개시키는 과정에서 선악 부분을 사용을 합니다. 우리 성도님들이 이런 부분들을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고, 비유프의 공식은 사단의 불기업 초대장이라는이 사실을 정확하게 우리 성도님들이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비유 풀이의 문제가 아니라 비유 풀이를 공식화하는 것은 사단이 우리 성도님들을 불지옥으로 끌고 가기 위한 초대장이라는 것을 우리 성도님들이 기억하셔서 그리고 마태복음 13장 51절에 신천지가 비유로 예언이 비유로 봉함되었다라고 이렇게 주장을 하지만 예수님께서 비유를 다 풀어 주셨다는 이 사실 마태복음 13장 51절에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4 번에 이 비유풀이 그리고 5번에 약속의 목자, 시대마다 구원자가 있다라는 이 교리. 우리 인간의 구원은 하나님만이 우리의 구원자입니다. 예수님은 인간의 모습으로 우리에게 오신 하나님이란 사실을 기억하시면 인간이 결코 우리의 구원자가 될수 없다라는 겁니다. 자, 약속의 목자 교리, 그리고 실상 교리. 여섯 번째로 실상 교리 요한 계시록은 신천지 이만희 씨가 주장하는 유재열 과천 장막성전에서 일어났던 사건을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쉽게 예를 들어서 분명히 계시록 2장 9절에 실상은 사단의 회당이라고 말하고 있고 계시록에 나와 있는 여자가 유제열 장막성전 과천 장막성전의 유재열이라고 한다면 유재열에게서 교육받은 이만희 씨 또한. 이만희 씨가 백마탄자다, 그리고 어린 남자아이라고 이렇게 주장하게 되는데, 유재열이 이단 사면, 이단 사입의 밑에서 배운 이만희 씨가, 유재열의 밑에서 배우고 자란 어린 아이가 이만희 씨라고 한다면, 유재열이 유재래에서 배운 사상, 교리가, 교리 또한 이단 사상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신천지 이만희 씨가 써놓은 그리스도 행전이라는 사복음서 내용에 보면, 하나님의 교회에 사탄의 교리가 있다는 것을 이만희 씨가 직접 써놓은 글이 있습니다. 한번 온 찾아서 확인해 보시면, 결국 자기들의 교리에 사탄의 교리가 있다고 주장하는데, 정말 황당한 주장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리고 신천지 이만희 씨가 써놓은 그리스도 행전이라는 사복금서 내용에 보면, 하나님의 교회에 사탄의 교리가 있다는 것을 이만희 씨가 직접 써놓은 글이 있습니다. 한번 온 찾아서 확인해 보시면, 결국 자기들의 교리에 사탄의 교리가 있다라고 주장하는데, 정말 황당한 주장이 아닐 수 없습니다. 교지들의 명칭, 이긴자, 보혜사, 약속의 목자, 두증인, 동방의 의인, 결국 이 교주들의 명칭을 보면, 하나님이 아닌, 성자 하나님, 예수님이 아닌, 다른 인간이, 인간의 구원자가 될수 있다라고 주장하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정통과 이단을 구분하는 데 있어서, 예수님은 인간의 모습으로 오신 성자 하나님이라는 사실. 그리고 하나님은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 성령 하나님, 이 삼위의 하나님은 한분 하나님이라는 이 사실, 성삼위일체에서 이 성, 이 성은 거룩한 존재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어떤 인간들이 자신들이 성삼위일체 하나님의 일부분이 될수 있다. 이건 역시 잘못된 이단 사상이라는 걸 우리 성도님들이 기억하셨으면 좋겠고, 특히 예수님은 참 인간이시면서 참하나님이시라는이 사실을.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으 예수님은 영도, 육도, 육체도 부활하셨다는 이 사실을 기억하시면 아직도 이단 사이비 집단에서 신앙생활을 하고 계신 우리 성도님들이 계시다면 정말 다시 한번 정확하게 더 알아보고 정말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고 구원을 받기 위해서 신앙생활을 합니다. 우리의 구원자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뿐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외에 다른 구원자나가 있다라고 한다면 완전 이단사이비 집단음 세대 되었거나 사단의 계략이라는 것을 아셔야 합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될 것이 이단사이비 집단에 뒤에 그 배후에 사단이 분명히 존재한다는 겁니다. 사단의 계획이라는 겁니다. 우리 성도님들이 다시 한번 정확하게 확인하셔서 성경을 보실 때, 성경의 앞에 문맥, 뒤의 문맥, 전체 문맥을 보시면 그들이 여러분들을 어떻게 미혹했는지 파악할 수 있다는 겁니다. 우리 성도님들이 다시 한번 성경을 제대로 확인해서 정말 이단, 사입이 집단에서 나와서 바른 신앙생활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